grip이 스윙의 성공 여부를 좌우하기에 grip을 제대로 하는 것과 그것을 일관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grip 연습 방법을 시작하려면 grip이 아래 위로 똑바르게 놓여져야 하고 클럽 페이스가 타겟에 정확히 직각으로 놓여져야 합니다. 클럽을 오른손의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 사이로 잡으십시오. 그러고 난 후에 왼손 집게손가락의 가운데 마디에서 나머지 손가락들을 지나 새끼손가락의 첫 번째 마디로 연결되게 하십시오. 엄지손가락이 샤프트의 오른쪽에 오게 grip의 위로 왼손을 쥐어야 합니다. 왼손의 패드를 클럽의 끝부분에 오게 하는 것이 중요하죠. 만약 왼손의 패드가 클럽 끝부분에 오지 않는다면 grip이 손가락 사이가 아닌 손바닥 안으로 너무 들어간 것입니다. 오른손을 놓을 때는 클럽이 오른손 집게손가락의 중간 마디에서 나머지 두 손가락을 지나 오른손 새끼손가락의 마지막 마디로 연결되게 하십시오. 오른손을 왼손 쪽으로 밀고 새끼손가락을 들어서 손을 더 아래로 민 후에 오른쪽 새끼손가락을 왼손 집게손가락 위로 겹쳐줍니다. grip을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오른손을 얹은 후 왼손 엄지손가락을 들어서 오른손 엄지손가락이 중간에서 약간 더 왼쪽에 놓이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완성된 grip이 왼손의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 사이에 만들어진 V자가 오른쪽 귀로 향하고 오른손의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 사이에 만들어진 V자가 오른쪽 어깨로 향하는지 확인하십시오. 골프맨 grip은 정확한 몸 동작이 팔을 지나서 클럽으로 전달될 수 있게 해주어 스윙을 하는 동안 조정을 하지 않도록 도와줄 것입니다.